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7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오늘 말씀의 내용은 지도자들에게 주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 2절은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섬겨야 합니다. 이어서 말씀의 내용을 보면 더러운 이득을 위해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마지막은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권위로 하지 말고 양 무리에게, 성도들에게 모범이 되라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우리 목회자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되어서 단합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말씀의 내용을 보십시오. 우리는 순종하며 겸손으로 허리를 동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교만을 싫어하시고 그것을 대적하신다. 그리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섬길 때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순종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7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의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내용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말씀하셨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 내용을 보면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주님이 우리를 돌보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모든 짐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분이 온전히 그 짐을 같이 짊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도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